자, 안녕하십니까. 인천 선학동 김근우댄스의 김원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나갈 거는 지난번에 이어서 차차차 응용동작 두 번째 겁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한 5가지, 6가지를 일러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그 마지막 거 4가지, 한 5가지, 총 10개를 했으니까 이렇게 제가 그림을 그리는 거를 한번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자 선생님 모시고 오겠습니다. 싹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중요한 거 똑같아요. 차차차, 차차차, one, two, 그 다음에 벌어질 수 있는 일들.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다른 것도 나오니까 좀 유심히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앞전에 제가 설명할 때 다이아몬드 일러드렸죠. 이제 개하고 섞는 방법이 있죠. 하지만 여기서는 차차차 차차차 one two로 하시면 안 돼요. 차차차를 다 뜁니다. 몇 번? 세 번을 다 뛰어요. 뛰는데 여자가 들어올 때 보세요. 자, 제가 사인법이 없으면 여자분은 당연히 들어오다가 이렇게 끝을 낼 겁니다. 왜? 요런 사인을 줬으니까 내가 세 번 한 다음에 그만하자. 하지만 세 번을 하는 중간에 <clears throat> 그만하는 게 아니라 땡기다가 탁 밀 겁니다. 그럼 여자는 뭐 하죠? 다이아몬드 하잖아요. 그죠? 자, 나가겠습니다. 여자분을 데리고 옵니다. 데리고 오다가 여기서부터 밀어요. 그럼 뭐가 됩니까? 다이아몬드죠. 한 번, 두 번, 땡기다가 쓱 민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작게 준다. 또 한 번 땡기다가 딱 세운다. 아시겠죠? 차차차를 세 번 한 다음에 시마이를 하지 마시고 연결해야 되니까 차차차 차차차 차차 세 번 하신 다음에 여자를 그대로 땡기면서 등 사인 알죠? 다이아몬드 사인 땡기다가 탁 밀면 여자가 아, 이 남자가 차차차하고 마무리를 할 줄 알았는데 나를 땡기다가 미네. 다이아몬드 하자는 얘기구나 라고 생각하고 다이아몬드를 띱니다. 따라서 쭉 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제가 다이아몬드는 앞 영상에 올렸습니다. 뛰지 마셔라. 뛰는 게 아니다. 그죠? 기억나실 겁니다. 제가 올린 거 그거 한번 참고하시면 제가 아, 그거랑 이거랑 두 개 이렇게 붙였구나 라고 아실 겁니다. 자, 그 다음 뭐 있습니까? 제가 오픈 한번 올린 적 있죠? 그것도 역시 그냥 우리가 아는 잔발 뛰고 오픈이 아니라 차차차 세 번 한 다음에 오픈 갑니다.
자, 차차차 한 번, 두 번, 자, 땡기다가 오픈, 차차차 쿵, 자, 맞죠? 자, 이거는 어떻게 아냐? 내가 이 잡은 손을 차차차 세 번째 할 때, 자, 이 부분 보시면 한 번, 자, 요 손이 이때부터 당기면서 이렇게 길을 내주고, 제가 여자분한테 우리 이렇게 앞을 봅시다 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이거를 안 했으면 여자분은 일로 올 겁니다. 그죠? 당연히 마무리가 되겠죠. 하지만 내가 이어가기 위해서 손을 내밀었으니까 여자분은 따라서 나오겠죠. 아, 오픈하자는 얘기구나. 오픈하자. 한 번 더 하자는 얘기네 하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방금 전에 한 거는 차차차 플러스 다이아몬드. 이름을 짓자면, 결국 굳이 이름을 짓자면 차차차 플러스 다이아몬드. 지금 한 거는 차차차 플러스 오픈. 요것도 현장에 나가시면 많이 쓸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거 있어요. 뭐냐면 매니아라든지 그러니까 전문가, 말 그대로 춤을 직업으로 삼고 공부를 하거나 춤을 잘하는 원장님들 빼고 보통 이렇게 짜맞춰서 춤을 안 추죠. 제비들 빼고는 딱 배운 것까지만 추잖아. 배운 데서만. 차차차면 차차차, 다이아몬드면 다이아몬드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죠? 하지만 차차차와 다이아몬드의 결합, 차차차와 오픈의 결합, 아까 설명한 대로 차차차와 바깥 스핑의 결합, 뭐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춤이 끊어지지가 않고 이어간단 말입니다. 자, 브루스 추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 나는 브루스가 열 몇 가지가 있는데 잘 이을 줄 몰라. 그래서 자꾸 했던 것만 해. 갈증이 있고 만만한 게 지그재그니까 지그재그만 해. 근데 어떤 잘하는 사람들 보니까 춤을 계속 이어. 춤이 이어져서 가. 그게 뭐야? 그 사람들은 그 고리를 아는 거예요. 고리. 제가 앞전에 설명한 차차차 차차차 one two라는 고리, 아니면 차차차를 하는 척 하면서 다이아몬드를 뺄 수 있는 어떤 고리, 그 고리를 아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 고리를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시고 계시니까 그거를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할 건 뭐냐? 차차차차차 one two를 하는데 우리가 보통 춤을 이렇게 추잖아요. 제가 두 번째 차차차를 할 때 손을 이렇게 내밀 겁니다. 그리고 여자를 바깥쪽으로 돌릴 거예요. 돌리면서 저도 같이 돌 겁니다. 굳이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돌린 다음에 이렇게 돌아서 여자를 따라가서 이렇게 끌어안을 거예요. 근데 어떤 걸 쓰냐? 제가 앞전에 얘기했던 차차차 차차차 one two 한 동작에서 요걸로 이어갑니다. 자, 포인트는 뭐예요? 요렇게 홀드한 손을 요렇게 끌고 내려올 거다라는 겁니다. 보세요. 시작. 차차차 차차차 one two 돌아. 돌고 나서 쫓아가서 끌어안고 쿵. 자, 이거는 뭐가 중요합니까?
괜찮잖아요, 그죠? 뭐가 중요합니까? 손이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어떤 타이밍, 정확한 타이밍. 두 번째, 내가 지금 돌렸잖아요. 이 돌 때도 잘해야 됩니다. 돌았을 때 내가 먼저 돌면 여기서 이렇게 엉켜, 이거 엉켜 100%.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여자 등과 남자 등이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돌 때 같이 돌아야 돼요. 저렇게 맞물리듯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거 가르쳐드리면 마음이 바빠서 어떻게 하시냐? 자, 차차차 하다가 손을 잘 바꿨어. 자, 먼저 도네? 먼저 도면 어떻게 돼? 벌써 여자가 이렇게 부딪히는 거지. 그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지. 먼저 도는 게 아니라 여자보다 단 0.5초라도 조금 늦게. 언제? 돌고 나서 여자 등이 보일 때 이 등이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따라만 가시면 돼요. 자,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따라갑니다. 차차차 차차차. 자, 여자 돕니다. 돈 거 확인하고 돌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야 서로 맞물리는 지점이 같아요. 그래야 여자랑 저랑 춤을 출 때 찐빠가 나질 않습니다. 아시겠죠? 요런 게 이제 포인트니까 요거 잘 기억하고 계세요. 자, 그 다음 겁니다. 우리가 이제 나중에 이제 할 거지만 여자분하고 춤추다가 뭐 커팅이 있어요. 커팅. 커팅이 뭐냐면 가장 기본적인 커팅은 잔발을 추다가 여자를 데리고 와서 원래 요렇게 시마이를 시키는 게 맞는데 제가 이쪽에 붙이는 겁니다. 여자분들. 자, 갑니다. 잔발을 쳐서 어디다 붙이냐? 여기다 붙이네. 그죠? 화면을 보시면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여기다가. 잔발띠 상태에서. 오케이? 원래는 내가 여자를 앞에 세워야 되는데 중간에 커팅이라 그래서 여자를 탁 잡아서 오지마 라는 사인을 주는 겁니다. 자, 이걸 이제 언제 쓰냐? 차차차를 세 번 합니다. 세 번 하면 차차차 차차차 여기서 커팅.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옛날 같으면 여기 와서 서야 되는데 세 번째 옆에서 커팅을 놓습니다. 커팅을 놓으면 여자는 서 있죠? 내가 커팅 잡았죠? 앞에 아무도 없죠? one, two 할 때 180도 돌아요. 그럼 뒤에 길이 생겼죠? 또 한 번 차차차 마무리. 자, 일로 쭉 가서 한번 커팅 잡고 다시 이쪽에서 마무리를 시킬게요. 준비 갑니다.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자, 커팅 맞잖아요. 커팅이 뭡니까? 오는 거를 잠깐 오지 마라 한 다음에 요 앞에 길 보이시죠? 왼발부터 one two에 돌립니다. 돌고 나서 차차차 차차차 다시 한번 커팅 해도 되고요. 안 하면 시마이. 자, 커팅했다 치고 시작. One two 돌고 나서 돌고 나서 돌고 나서 쿵짝 하고 마무리를 시키면 상관이 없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탱고 같은 거 할 때 많이 나옵니다. 잔발 커팅.
이렇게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하는 분 많이 있죠. 왜? 몸하고 각도는 안 가고 1, 2 차차차 뭐 이렇게도 하고, 뭐 이렇게 옆에 서서 아니면 이렇게 그냥 발 죽여놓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정확한 각도에, 자, 오는 거를 그냥 오지 마라, 커팅 돌려놓고 돈다, 뭐 이런 거 많이 쓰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중요한 건 뭐다? 차차차 차차차 커팅 180도 회전 틀어서 다시 한번 차차차 차차차 끌고 나간다. 그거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난번에 해드린 차차차 응용 나올 수 있는 동작, 오늘 응용 나올 수 있는 동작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실전에 나갑니다. 여자분하고 춤을 춰요. 여자분하고 춤을 딱 추는데 남들이 다 하는, 아, 차차차를 해야지 하고 1, 2, 3 하고 요렇게 C9을 시키는데, 이거 남들 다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여러분들도 이걸 하고 있고. 근데 여러분이 요거를 춤에서 3번, 4번을 하면, 내가 여자라면 그러겠어. 이 남자가 차차차를 해. 아, 또 이거 또 한 3번 가다가 나 여기서 C9 시키는구나 알 거 아닙니까? 그죠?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죠? 차차차에서 나올 수 있는 동작이 10가지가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춤을 출 때 한 번은 해야죠. 한 번은. 두 번째 차차차를 뛸 때부터 여러분이 그 10가지 중에 하나씩 뽑아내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여자분이 이 남자가 여기서 이걸 안 하네? 이 남자가 여기서 희한한 걸 하네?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자, 경우의 수를 10개를 만들어 놨어요. 그죠? 근데 굳이 10개를 모르면 뭐만 해? 원래 그것만 해. 하지만 10개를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중에서 취사를 해서 10개 중에 하나씩 하나씩 뽑아 쓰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냐, 10개를 다. 그거는 이제 연습량이죠. 정확한 연습량. 하지만 두 번째 또 뭐가 있죠? 우리가 보통 춤을 추면 여자를 잡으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보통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머릿속에 하나, 둘, 셋 하고 걸어 나가죠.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한 다음에 차차차를 하니까 요 걸어 나올 때 하나, 둘, 셋 할 때 자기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떤 거 생각해? 차차차에 나올 수 있는 응용 동작 10개 중에 내가 뭘 할까? 안 그래요? 여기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내가 여자분한테 차차차를 이렇게 막 하고 있다가 아마 생각나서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 못해요. 왜 못하냐? 늦어.
내가 머릿속에 있는데 할 수가 없어. 왜? 미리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당연히 그것만 하게 돼 있어. 그럼 어떻게 돼? 아씨, 못했네. 이따가 써먹어야지. 또 막 돌아 놀다가 자, 이번에 해야지. 근데 잠깐 생각 안 하다가 아, 맞다, 하기로 했다. 또 동작 중에 생각을 해. 그러면 또 못해. 그럼 어떻게 돼? 춤 다 끝났어. 이제 서로 부킹 끝났어. 인사했어. 들어왔어. 앉아있어. 아씨, 아까 생각했는데 못했네. 아, 이따 한번 해봐야지. 결국 뭐야? 멍석은 다 깔아놨는데 정작 해야 될 때 못한다는 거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브루스를 칠 때 여자는 안 그래요. 여자는 어차피 춤을 추면 남자가 운전수 아닙니까? 운전수. 여자는 차량이야, 차량. 내가 운전하는 차고 내가 운전수니까 내 맘대로 내가 움직일 수 있단 말이에요. 사인법에 대해서. 하지만 남자는 머릿속에 딱 쥐고 나서 자, 생각해야죠. 나 뭐 할까? 나 뭐를 해야 될까? 알스핑을 할까? 롤링을 할까? 샤링을 할까? 머릿속에 다 생각하고 쳐야죠. 그것도 있습니까? 추다 보면 앞에 뒤에 사람이 있을까봐 부딪힐까봐 이거 다 생각해야죠. 여자한테 사인 줘야죠. 사람이 있다. 가지 마라. 이쪽에 사람이 있네. 가지 마라. 이쪽에 사람이 없다. 다이아몬드 나가자. 자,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남자는 어쨌든 간에 브루스 칠 때 머릿속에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죠? 내가 뭐를 해야 되나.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러면 이제 이런 게 있잖아요. 야, 나는 생각 안 하고 쳐. 둘 중에 하나야. 정말 고수든지 아니면 정말 춤을 못 추든지 생각 없이 추든지. 여러분도 나중에 춤을 많이 연습을 하시고 많이 배우시고 많이 공부를 하셔서 어느 정도 도달을 하면 맞아요. 굳이 생각 안 해도 됩니다. 멋있는 브루스만 나오면 음악에 취해서 그냥 놀아도 다 나와요. 하지만 배우시는 단계 아니면 아직 춤이 모자라신 분들은 자기 스스로 그림을 그려볼 줄 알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브루스는 여러분 늘지가 않습니다. 자, 어떠십니까? 괜찮죠? 자, 지난번 거에 이어서 똑같이 차차차 차차차 one, two를 해서 어떤 동작이 나온다. 아니면 손이 어떤 사인이 필요할 때는 손이 약간 이동을 한다. 아니면 여자를 자연스럽게 빼면서 다이아몬드라든지 바깥스핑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다른 동작을 취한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춤을 하나를 추고 마무리 끝! 한 바퀴 돌아. 물론 이렇게 쳐도 상관이 없죠. 근데 제가 설명했지 않습니까? 잘 치는 고수들이나 잘하는 사람들 보면 똑같은 조건에 똑같은 춤을 배웠는데, 자, 10개를 배웠다 치자고요. 10개를 배웠는데 잘 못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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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 그러면 하나 하고 마무리, 하나 하고 어떤 동작의 시마잉. 근데 잘하는 분들은 엮은단 말입니다.
1번 동작을 하고 갑자기 8번으로 어떤 고리를 통해서 엮어. 8번을 했다가 4번 동작으로 이렇게 엮어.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그 엮는 고리를 보셔야 돼요. 고리를. 제가 오늘 그걸 좀 설명하려고 아까 좀 장황하게 설명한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잘 체크하셔서 요긴하게 쓰시기를 바랍니다. 자, 코로나가 조금 잡혀야 되는데 잘 안 잡혀요. 아, 죽겠습니다 진짜. 버티는데 좀 한계가 옵니다. 뭐 근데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그죠? 이럴 때 좀 버티는 게 또 저력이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전화 주시고 문의 주시고 연락 좀 주세요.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모르는 게 있다, 좀 카톡으로 보내달라. 뭐 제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비대면으로 수업을 또 많은 분들이 또 저한테 신청하고 하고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좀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아시겠죠? 자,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